박지현과 수미의 이야기는 진정으로 마음을 끄는 것입니다. 두 사람은 중요한 무대를 앞두고 수많은 시간을 춤 연습실에서 보내며 함께 연습했습니다. 더운 여름 한가운데 박지현은 시원한 하늘색 셔츠를 입고 멋지게 등장했고, 수미는 그녀에게 잘 어울리는 흰색 의상을 입고 눈부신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들의 조화는 무대 위에서 눈부신 화합을 이루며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연습 기간 동안 휴식 시간이 되면 두 사람은 함께 식사를 나누었습니다. 특히 수미가 집에서 직접 준비한 김밥을 공유했을 때의 순간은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유대감을 드러냈습니다. 박지현은 수줍게 음식을 칭찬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고, 두 사람은 서로의 취미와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미는 박지현과 함께 춤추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털어놓았고, 앞으로의 공연에서 좋은 결과를 이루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노력과 우정의 결과로 공연 당일 두 사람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무대를 장악했습니다. 박지현과 수미의 열정적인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이들의 이름은 한동안 화제의 중심에 올랐습니다. 이 이야기는 두 사람의 진실된 우정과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가는 젊은 예술가들의 열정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예입니다. 공연 후 박지현과 수미는 무대 뒤에서 서로를 꼭 안고 성공적인 공연을 축하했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헌신이 만들어낸 결과물에 대한 만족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이 아직도 귓가에 울려 퍼지는 가운데 두 사람은 이미 다음 공연에 대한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박지현과 수미는 자신들의 소셜미디어를 통해 뒷이야기와 공연의 순간들을 팬들과 공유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우정과 무대 위의 완벽한 조화에 큰 감동을 받았고, 그들의 사진과 동영상은 금방 인터넷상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은 박지현과 수미에게 더 큰 자신감을 주었고, 두 사람은 앞으로도 함께 작업하며 더 많은 창작물을 선보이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들의 합작은 단순한 무대 공연을 넘어 예술과 우정이 어우러져 새로운 창작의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박지현과 수미의 이야기는 예술가로서의 성장과 개인적인 변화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그들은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하며 함께 성장하는 과정에서 더욱 강해지고 빛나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모든 이들에게 꿈을 향한 열정을 잃지 않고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갈 때 비로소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시간이 흘러 박지현과 수미는 각자의 길을 걷게 되었지만 그들의 우정과 서로에 대한 존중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박지현은 솔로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음악 색깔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고, 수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춤을 실험하며 예술가로서의 폭을 넓혀갔습니다. 그들은 각자 다른 경로를 통해 성장하고 발전했지만 특별한 기회가 있을 때마다 무대에서 재회하여 과거의 화려한 협업을 재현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재회는 항상 팬들에게 큰 선물이었고 두 사람의 깊어진 우정과 예술에 대한 열정이 더욱 빛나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 위에서든 일상에서든 박지현과 수미는 서로를 위한 무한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그들의 인생과 예술 여정에 있어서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예술적 협업을 넘어 인간적인 교감과 성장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소중한 사례가 되었습니다. 박지현과 수미의 이야기는 어려운 시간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변화와 도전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굳건히 걷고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자신만의 이야기를 창조해 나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그들의 여정은 예술가로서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의 깊이와 성숙을 추구하는 모든 이들에게 영감을 주는 이야기.